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덴마크에 온 지 거의 삼 개월이 돼가는데요. 저는 아직도 주민등록증이 없어서 은행 계좌도 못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덴마크 행정이 느리기도 하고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공공장소 방문에 제한이 많아서 계좌를 못 만들고 있었는데, 그래서 여기는 카카오뱅크처럼 직접 방문하지 않아도 계좌를 개설할 수 있는 은행이 없나 찾아보다가 독일의 N26이라는 은행을 알게 돼서 지금 사용 중인데요. 써보니까 너무 편하고 만족스러워서 오늘은 N26이라는 은행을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유럽 지역에 워킹홀리데이를 계획 중이시거나 단기 유학 아니면 출장을 좀 길게 오실 거거나 여행을 자주 오시는 분들한테 추천이에요. 그럼 이제 N26의 장단점을 간단히 말씀드리고 가입 방법이랑 사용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N26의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에 제일 기본적인 거는 일단 가입비가 없습니다. 그리고 독일 사람이 아니어도 외국인도 여권을 가지고 계좌 개설이 가능하고요. 영상통화로 신청을 한 다음에 승인이 되면 계좌를 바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계좌 여는데 저는 하루 정도 걸렸어요. 그 다음에 카드 배송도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요. 카드 배송을 신청을 하면 그 현물 카드가 일주일 이내로 배송이 됩니다. 돈을 더 내면 이, 삼 일 안에도 받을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유로 통화를 사용을 하지만 유럽 다른 나라의 여러 통화들도 에이티엠기에서 입출금이 가능하고요. 제일 좋았던 거는 그 유로 이외의 다른 통화에 대해서 에이티엠 수수료가 고정 수수료예요. 그래서 일 점 영칠 유로로 고정 수수료라서 어, 제가 에이티엠에서 입출금을 할 때 수수료가 얼마 나올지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요. 그리고 더 대박인 거는 유로 통화는 어디에서 에이티엠을 쓰던 수수료가 안 나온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사용해보지는 않았고요. 좀 더 자잘한, 좀 더 마이너한 장점을 말씀을 드리면 독일 은행이기 때문에 애플페이에 카드를 등록을 해서 애플페이로 사용하는 게 가능하고요. 그리고 해외 송금도 되게 쉬운 편이에요. 저는 제가 한국에 돈을 보낸 적이 있는데 트랜스퍼와이즈라는 대행사를 통해서 송금이 가능한데 그것도 굉장히 쉬웠고, 그리고 되게 신기했던 게 마이너스 통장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한국으로 돈을 송금을 할 때 제가 카드 재발급 수수료를 생각을 하고 돈을 보냈어야 되는데 돈을 다 보내놨더니 카드 재발급 수수료가 없는 거예요. 근데 신청을 했는데 어 그냥 마이너스 얼마 이렇게 찍히면서 은행 수수료가 출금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통장 기능이 아주 약간 있다는 거. 근데 이 마이너스 통장 기능은 그 계속 마이너스로 놔둘 수는 없고요. 어, 일정 기간이 지나면 계좌가 없, 아예 그냥 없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큰 금액은 마이너스 통장, 마이너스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또, 어, 정, 카드를 이 은행을 쓴 지 두 달 정도밖에 안 됐는데 그 사이에 벌써 카드를 한번 잃어버려서 카드 재신, 재발급 신청을 해봤는데 카드 재발급 신청할 때도 굉장히 편했고 엄청 빨리 카드가 배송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 점이 되게 좋았어요. 근데 이제, 어, 주의사항 혹은 단점이라고 하면 신청을 할 때 그 영상통화로 신청을 하는데, 그래서 독일 현지 직원들이랑 영상통화를 해야 해서 영어 혹은 독일어로 신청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회화가 어느 정도는 가능해야 되고요. 근데 옆에 누가 있어도 상관이 없어서 영어 회화가 약간 되는 분한테 도와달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어려운 회화는 필요가 없어요. 정말 단, 간단한 그 여권을 그냥 어떻게 보여줘라, 이렇게 보여줘라 이런 거밖에 안 시키거든요. 그리고 제가 상담받았던 직원분은 굉장히 친절했고, 그리고 만약에 영어를 잘 못한다고 직원이 불친절하게 대하면 그 직원이 이상한 거니까 당당히 대하셔도 되고, 그리고 혹은 그냥 그 자리에서 끊어버리시고 다른 분한테 받으시면 돼요.
그리고 또 생각하셔야 할 점은 N26은 독일 회사인데 한국은 아쉽게도 아직 서비스 지역이 아니라서 유럽에 있는 국가나 혹은 그 서비스 지역인 나라에 주소지가 있어야 하는데요. 이 주소지는 제가 직접 거주하는 주소일 필요는 없고 카드를 배송받을 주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여행을 가실 거면 최소 열흘 이상 머물 주소지를 넣어서 신청을 하셔야 하고요. 아니면 회사 주소 같은 것도 가능한 걸로 알고 있고, 저는 집에, 집으로 배송을 시켰는데 우리나라 카드사처럼 그 본인 인증을 하지 않아도 우체통에 그냥 넣어놓고 가더라고요. 다 가입하는 방법 알려드릴 때 말씀드리겠지만 나중에 이 우편번호를 본인 확인할 때 사용을 하니까 우편번호는 꼭 기억을 해두셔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주소지도 없고 나는 여행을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할 건데 이 카드를 쓰고 싶다 그러면 해외에 사는 지인분한테 부탁을 해도 되겠죠.
정말 이 두 가지 조건만 되면 만드는 것도 정말 쉽고 만들어 두면 정말 요긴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N26에 가입을 어떻게 하는지를 간략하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N26 홈페이지인데요. 진짜 깔끔하죠? 사용 방법도 역시 깔끔하고 쉽습니다. 금융 관련 홈페이지는 꼭 이렇게 에이치티티피에스로 시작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 이제 메인 화면에 보이는 Open Bank Account로 들어가서 가입 방법을 볼게요. 계좌 개설부터 카드 사용까지는 총 네 단계를 거치셔야 하는데요. 지금 하고 있는 게 첫 번째 이메일 주소 확인입니다. 이 단계는 평범한 포털 사이트 가입 과정과 거의 같아요. 홈페이지에서 개인정보를 다 등록하시고 아이디랑 비밀번호 만드신 후에는 스마트폰에 N26 어플을 다운받으셔야 하는데요. N26 어플과 카드의 애플 구글페이 등록은 N26의 인증 과정을 거쳐서 연동된 디바이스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인증에는 처음에 등록한 개인정보가 사용되니까 꼭 기억을 해두세요. 그 다음에 어플을 이용해 신분증 이미지를 전송하면 N26으로부터 역시 어플을 통해 영상통화가 걸려오는데요. 상담 직원분이 가입 시 기입한 정보를 확인하고 신분증의 위조 방지 페이지도 확인을 합니다. 마지막 단계는 카드를 받아서 등록하는 단계인데요. 이 단계까지 마무리하시면 애플페이나 구글페이로도 체크카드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카드는 신청 후 보통 일주일 정도 안에 배송이 오고요. 카드를 받기 전에도 승인이 난 계좌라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과정을 팔 분 안에 모두 끝낼 수 있다고 쓰여 있는데요. 팔 분은 좀 오버인 것 같지만 그만큼 쉽고 빠르게 계좌 개설이 가능합니다. 처음에 홈페이지 가입하는 부분만 조금 더 보여드리면 음, 맨 처음에 거주하는 국가를 적으라고 나오는데요. 한국은 정식 서비스 지역은 아니지만 여권으로 가입 가능한 국가로 분류되어 있어서 한국으로 기입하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 정보는 달라질 수 있으니까 홈페이지에서 꼭 확인을 하세요. 비자가 꼭 있어야 가입 가능한 국가들도 있습니다. 이 이후 가입 과정도 촬영은 해두었는데요. 진짜 쉽기도 하고 영상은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가입 방법 찾아보실 시간에 일단 가입을 시작하시면 설명이 잘 되어 있어서 금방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가입 설명보다는 제가 좋은 인상을 받았던 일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게 N26 어플을 사용 중인 제 휴대폰 페이지 캡처 화면인데요. 보시면 얘네가 멤버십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유료 멤버십 알려드리려고 촬영 중이었습니다. 저는 무료 멤버십을 쓰는데 유료 멤버십은 월 구독료가 십 유로부터예요. 혜택도 어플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쓰세요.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이제 카드 관리가 이렇게 쉽다 보여드리려고 카드 페이지를 촬영 중이었는데요. 보시면 기능별 잠금도 어플로 할 수 있고 진짜 좋죠. 참고로 저는 쫄보라 하루에 한도를 이백 유로로 정해놨고요. 이제 그리고서 재발급 페이지도 보여드리려고 눌렀는데 제가 실수로 신청을 해버렸습니다. 아, 어떻게 돌이킬 새도 없이 순식간에 신청이 돼버렸어요. 저는 바로 지난주에 카드 재발급을 한번 하면서 저기 재발급 비용 육 유로 보이시죠? 바보 비용 육 유로 이미 내서 통장이 마이너스 상태였는데 이 사람들이 또 그냥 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바보 비용으로 총 십이 유로를 낭비를 했고 결과적으로 지금 마이너스 팔 유로의 잔고가 되었습니다. 저 지금 캡처 화면으로 당황한 거 느껴지시나요? 아무튼 이렇게 미친 듯이 빠르게 신청이 되고 나면 일사천리로 원래 카드가 해지되고 새로운 카드 발송이 시작되는데요. 저기 서포트 메뉴 들어가시면 해당 신청건에 대해 대화가 열려 있습니다. 이렇게 상큼하게 메시지가 와 있네요. 마스터 카드군요. 카드를 받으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자세히 써 있습니다. 아래 보시면 reply 버튼이 있어서 여기에 취소해달라고 클레임을 걸어봤는데요. 주말인데도 바로 다음날 답장이 왔습니다. 미친 듯이 친근하게 불러놓고 취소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카드 실물 받기 전에 삼십 일까지는 애플페이 쓸 수 있다고 알려줬습니다. 진짜 좋은 기능이고 신기하기는 한데 제 통장 잔고가 마이너스인 거는 아실까요? 아무튼 이 굴리지 씨 친절하고 빠른 답장은 좋았습니다. 음, 뭐 좋은 경험이라기보다는 그냥 제가 바보짓 한 거였어요. 어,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독일 은행 N 이십육이라는 은행과 그 은행의 어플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제가 설명할 때 빼먹은 게 있는데 어, 한국 카드 중에서 엔에프씨 기능이 되는 카드가 별로 없잖아요. 저는 운이 좋게 되는 카드를 발급받아서 와서 편하게 쓰고 있는데 N N26 카드를 쓰면 엔에프씨 기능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굉장히 편리하고요. 저는 다음에도 유럽 생활이나 아니면 여행 관련된 제품 혹은 이런 서비스를 직접 제가 사용해보고 리뷰를 영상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